무과금 유저분들은 야, 여기 못 오겠다 진짜. 어, 뭐야?
어?
와! 와! 아, 아파요. 와, 세인트릴리 너무 이쁘다. 오늘 썸네일은 세인트릴리로 해야겠는데?
오늘 퓨어 바닐라
뭐야! 아니, 퓨어 바닐라보다 더 좋은 서, 쿠키가 생겼습니다. 가자. 자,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왈도쿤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게임 쿠키런 킹덤 이런 씨! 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왈도쿤입니다.
<laughs> 아, 칠천 원이나 봐주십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저분 말대로 예, 이번에 쿠키런 킹덤이고요. 저번에 우리 딸기 크레페 맛 쿠키를 뽑고 그 위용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쿠키런 킹덤 십 챕터 스토리 밀기를 한번 가져가 볼게요. 이번에 어떤 일들이 있을지 기대해 주시면서 오늘 스토리 밀기 시작합니다. 자, 여기서부터죠? 여기서부터 딱 이어져가지고 여기 있는 어둠 마녀 쿠키를 해쳐야 됩니다. 과연 잘할 수 있을지 스토리 진행 한번 해봅시다.
야호! 드디어 바닐라성에 들어왔어!
아, 시작부터 이 친구가 나오네.
왕의 귀환을 축하하는 나팔 소리는 언제쯤 들려오려나?
얘는 배경이 안 보이나 지금? 가자!
그분을 위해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숨어도 소용없어.
아니, 아니 구 챕터가 더 쉬웠던 것 같은데? 뭐지? 구 챕터가 더 쉬운 것 같아.
물러설 수 없어요. 내 다리, 다리가! 조금만 더 버텨줘. 네가 여기서 쓰러지면 우리 왕국은...
쿠키들이 크게 다쳤나 봐. 도와줘야 해.
아니, 이런 쪼랩들 가지고 힘들어한단 말이야?
그분을 위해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역시 라떼 누나다. 다 해치워버렸어. 역시 가능덱이다.
이봐, 우리가 싹 처리했다고.
아, 부스러기가 멈추지 않아.
아니, 설탕으로 붙이라고. 설탕 녹여서 붙여. 밀가루 반죽으로 붙이라고.
제발, 시간이 없어. 퓨어 바닐라 쿠키님, 빨리 와주세요.
이 몸이 왔다고. 바닐라 왕국의 왕이 보이지도 않아?
응? 뭐야 이거?
음, 정말 안 보이는 것 같은데 공중에 찌릿찌릿한 마법이 흐르고 있어. 꽤나 강력해. 특정한 날짜와 시간대가 고정이 되어서 과거의 사건 중 일정 구간이 반복되고 있는 거야.
아, 과거의 쿠키 왕국이구나.
검은 가루 전쟁. 바로 그날이야.
그게 뭔데 씹다가! 세줄 요약으로 설명해.
검은 가루 전쟁을 일으킨 건 어둠 마녀 쿠키야. 어둠 마녀 쿠키가 성에 마법을 걸어놓은 거야.
검은 가루는 뭐야? 코카인이야?
써.
아, 카카오 파우더야? 아, 죄송합니다. 맞다. 아, 코카인은 하얀 가루지? 어, 맞네.
그분을 위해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그분을 위해
숨어도 소용없어.
몽땅 부숴버려!
날려버리고. 별거 없는데? 좀 더 강한 쿠키들은 없나? 아니, 뭐 그렇게
몽땅 부숴버려!
숨어도 소용없어.
어렵지가 않은데 물러설 수 없지.
물러설 수 없. 그분을 위해 숨어도 소용없어.
침묵 넣고 밀고 썰어버리면 자, 다음! 뭐야 얘. 어? 야, 얘 되게 오랜만에 본다. 야, 그 녀석 아니야? 그 녀석.
으아! 넌 또 뭐야? 초코크림 늑대 망치맨인 줄 알았잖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아, 너 징징이 막 쿠키잖아. 아니, 목소리 들으니까 딱 징징이네 이거. 어, 뭐야?
우와, 젤리구이, 젤리버거, 젤리피자, 젤리 스테이크까지.
아니, 암흑조다. 어둠조, 어둠조 쿠키들이잖아.
어서 오거라. 용감한 쿠키와 친구들이여.
어, 어둠 마녀 쿠키? 우린 맛있는 젤리에 넘어갈 만큼 어리석지 않다고. 다들 앉아. 젤리 식겠다.
짐은 제게 맡겨주시겠습니까?
마침 잘 됐다. 내 왕관이랑 지팡이를 들어줘. 구기지는 말고.
야, 진짜 대단하지 않아? 내가 가만히 지켜봤거든 얘. 어, 진짜 대단하다 진짜. 와, 너 진짜 최고다. 이게 왕이지. 난 이제 다르게 생각했어. 이게 왕의 그릇이야. 왕의 그릇.
이곳은 약속했던 새로운 세계의 정상. 너희는 관문을 지나 여기까지 온 쿠키들이다.
그래?
우리끼리 솔직한 이야기를 나눠보는 건 어떻겠느냐?
가능성에 대해 이야기해보지 않을래? 넌 어떤 쿠키가 가능, 가능성 있는... 이 녀석을 당장 죽여라! 아니, 얘기해보자며.
나도 너희에게 궁금한 게 있는데 물어봐도 되겠느냐? 너희들은 쿠키가 만들어진 이유를 알고 있는가?
먹기 위해 아니냐? 쿠키가 만들어진 이유가 뭐야? 먹기 위해서지.
몰라.
나도 모르겠는데. 하지만 내게 특별한 손재주가 있다는 건 알지?
뭐라고? 한심하구나. 그것도 모르고 있다니. 쿠키로 태어난 자격이 없다. 이대로는 대화할 필요성을 못 느끼겠구나. 당장 식탁 위 가루로 만들어주겠다.
그만둬. 더 이상 네 맘대로 하게 놔두지 않겠어. 내 모든 걸 던져서라도 널 막겠어.
어? 와, 이 진짜 너 너무하다 진짜. 네가 왜 남자냐고. 적당히 해. 이게 남자래요. 근데 여러분 좀 놀랍지 않나요? 이런 조합으로 십, 십 챕터까지 왔답니다. <laughs> 나 좀 대단할지도?
그냥 레벨빨이에요.
레벨빨이에서도 어, 이 정도 올라왔다는 게 대단한 거야.
치료사마 쿠키? 아니, 이제 퓨어 바닐라 쿠키라고 불러야 되나?
그가 용감한 쿠키인 이유. 어찌 보면은 우리나라로 따지면 이순신 장군님한테 반말 까는 거나 다름없어요.
미안해요. 하지만 일부러 숨긴 건 아니었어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어둠 마녀 쿠키가 봉인에서 깨어났을 때 저도 아주 오랜 잠에서 깨어났어요.
아, 나 잼스터드 쿠키! 어, 감상이 정말 궁금해. 지 조상님인데 어떤 느낌일까?
내가 왕위를 물려받아서 바닐라 왕국을 멋지게 다스려줄게.
Wow! Holy Jesus! 야, 진짜 용감한 쿠키는 여기 있었네.
야, 이게 real true king이지.
이 훌륭한 미래의 왕이 어떻게 활약하는지 잘 보라고. <laughs>
역시 true war chief 잼스타트 삼세맛 쿠키입니다. 역시 another level. 와, 뭐야.
우와, 예쁘다.
와, 토 나온다. 얘네들도 언젠간 뽑아야 되겠지? 다 이백오십 천장이 있는 쿠키들이야. 최소 백오십은 써야 된다, 얘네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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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다, 세다, 세다.
그분을 위해.
버텨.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숨어도 소용없어.
음, 퓨어 바닐라야?
큰일이야, 큰일이야. 전쟁이 시작됐대.
뭐야, 얘네들은?
어둠 마녀 쿠키가 전쟁을 일으켰대.
그런데 어둠 마녀 쿠키가 누구야? 지금 잡담을 나눌 때가 아니야. 빨리 대피해야 돼. 성 아래 비공정이 대기하고 있어. 어서 타! 반죽이 부드러운 어린 쿠키부터 차례대로!
얘네들은 퓨어 바닐라 쿠키의 후손들인가? 눈이 지금 노란색도 있고 파란색도 있거든요? <gasps> 퓨어 바닐라 이 자식 왕족 출신 아니랄까봐 자신의 설탕을 많이 뿌려놨냐고. 아, 저 마을 가면 저렇게 변해요? 아, 죄송합니다. 아, 드립 신경 쓰지 마세요. 너무 좀 그렇네요. 무과금 유저분들은 야, 여기 못 오겠다 진짜. 어, 뭐야?
어? 저기 퓨어 바닐라 쿠키 아니야?
우와! 와, 와, 세인트릴리 너무 이쁘다. 오늘의 썸네일은 세인트릴리로 해야겠는데?
오늘 퓨어 바닐라
뭐야! 아니, 퓨어 바닐라보다 더 좋은 서, 쿠키가 생겼습니다. 아이, 사제맛 언제 나오냐고.
세인트릴리 쿠키, 와줘서 고마워. 학당에서 만난 이후로 처음이지?
조금 더 빨리 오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해서 미안. 너도 알다시피 그럴 수밖에 없는 사정이 있었으니까.
아, 근데 세인트릴리 진짜 이쁘다. 어떻게 저게 어둠 마녀가 되지? 세월의 흐름이란 정말 눈물이 나네요.
그럼 기도를 시작해도 되겠습니까?
아니, 사제맛 쿠키 언제 나오냐고요. 데브시스터즈 진짜 적당히 해 진짜.
네, 모든 준비가 끝났어요. 큰 손과 넓은 모자와 긴 그림자를 가진 신께 기도를 올립니다.
큰 손과 넓은 모자와 긴 그림자? 이거 완전 왈도쿤 아니냐?
그니까 신이 마녀 왈도쿤인 건가요?
그만, 아니에요. 자, 마지막입니다. 한번 케이크 베러스를 깨볼게요. 보스 출연 갑시다.
그분을 위해.
와, 잘 버텼다 이거. 야, 데미지가 너무 센데 얘?
숨어도 소용없어.
아, 깰 수 있으려나? 와, 얘 버티는 거 봐.
물러설 수 없어요.
시간이 얼마 없어. 우리가 버티는 건 된데 딜이 부족하다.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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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 사, 삼, 이, 일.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와! 진짜 왈도쿤 믿고 있었다고. 와, 일 초 남겼겠어. 버저비터야. 아, 뭐야?
너무하잖아? 쿠키 복지만 생각하지 동물 복지는 생각하지 않는 건가?
아니 뭐야 얘는 무슨 쿠키야 너는? 키메라맛 쿠키냐? 왜 얘 팔이 이러냐?
또 누구야?
넌 누구야?
어떤 맛 쿠키인지 이름을 대.
건방지게 이름을 요구하다니. 성에 침입해 멋대로 난동을 부린 주제에 사라져라!
얘도 어둠조야? 아, 너, 넌 누구예요?
음, 베로베로 조금만 기다려. 내가 복수해줄 테니.
<laughs> 뭐야? 아, 이 갯모에 뭐냐고?
어, 베로베로 정말 아픈가 보다.
<laughs> 정은 주지 않을 것이다.
세 개나 되는 큰 얼굴에 잔뜩 상처가 났잖아. 음, 지금 당장 치료하지 않으면 덧나버릴 거야.
아, 뭐야 이거? 갯모에 개쩔어.
너희들은 겨우 목숨을 건진 줄 알아라. 다음에 만날 때는 반드시 없애주마.
쟤 뭐야?
아, 진짜 쟨 뭐야? 아, 뭐야 이렇게 끝나? 아, 이렇게 해서 십 다시 십사 케르베로스전까지 클리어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십 다시 십사 가능성덱으로. 아, 이게 말이야 빵구야. 야, 원래 내가 팔 챕터 때는 군데군데 한 이성 클리어, 일성 클리어 있었는데 이거는 삼성 클리어로 다 왔네요. 젠장, 이것이 가능성 덱이라고. 다음에 아마 다음에 할 때는 우리 아련시까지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때는 레벨업을 좀 더 올린 상태에서 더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오늘 쿠키런 킹덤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모두 알바.
이 자식들이 내 대사를 대신 가져갔기 때문에 마무리 멘트는 치지 않겠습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